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지난 일월 이적 시장에서 오퍼를 받았던 팀 라리가의 삼 대장으로 꼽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에 후반 교체 출전했습니다. 비록 팀은 패배했지만 이날도 짧은 시간 동안 화끈한 플레이, 또 화려한 돌파력을 보이면서 스페인 현지 언론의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직접 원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강인 선수, 이번에는 아틀레티코의 안방인 메트로폴리타노 경기장에서 어떤 플레이를 펼쳐 보였길래 현지의 극찬이 또 한 번 나왔는지, 팀의 패배 속에서도 박수를 받았는지 주요 장면을 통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장면이 가장 눈길을 끌었는데요. 무려 네 명의 선수 사이를 빠져나오고 탈압박하고 돌파하면서 시도했던 왼발 슈팅이 악셀 비첼의 육탄 방어에 막혔던 장면이고요. 또 이 마르카의 문구 후가돈이라는 표현이 이제 스페인에서는 플레이를 juego라고 하거든요. 이게 그냥 뭐 경기를 뛴다 이런 게 아니라 축구의 플레이를 의미하는 건데 엄청난 플레이다라는 표현을 하는 건데 이 장면이 또 후반 추가 시간에 나오게 됩니다. 이강인 선수가 라리가 내에서도 최고의 기술을 갖춘 선수라는 것이 또 한 번 드러난 경기였는데 경기 스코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삼 대 일로 이겼어요. 마요르카가 오히려 선제골을 넣었지만 이제 뒷심 부족을 보여주면서 특히 이제 주중주말 경기를 소화하기에는 체력적으로 좀 아쉬운 면들이 있다 보니까 좀 로테이션을 돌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또 이제 결과로 이어지지 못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우선 이 결과를 통한 순위를 살펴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이번 주중 경기의 결과가 있었죠. 바로 레알 마드리드가 지로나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사로 완패를 당했고 또 이 과정 속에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홀로 네 골을 기록하는 엄청난 활약으로 지금 세간의 좀 이목을 끌고 있는데 이 결과로 인해 사실상 바르셀로나는 라리가 우승을 확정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주중 삼십일 라운드 경기를 치르지 않은 시점에 승점 칠십육 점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승점차 십일 점을 벌려놓은 상태에서 이 경기까지 이길 경우에 승점 차이가 십사 점까지 벌어지게 되겠죠. 이제는 레알 마드리드가 바르셀로나와 일 위 경쟁이 아니라 아틀레티코와 이 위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현재 삼 위인데 마요르카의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육십삼 점이 됐고 이제 레알 마드리드와의 승점 차이가 이 점으로 좁혀진 것입니다. 한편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에서는 레알 소시에다드와 레알 베티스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비겼거든요. 그러면서 베티스 입장에서는 승점 차이를 좁힐 수 있는 기회를 놓치다 보니까 뭐 일본 선수인 쿠보가 활약 중인 레알 소시에다드가 승점 오십오 점으로 조금은 사 위를 굳혀가는 분위기다. 베티스는 사십구 점으로 또 한 번 이제 유로파리그 진출에 만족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제 마요르카는 사실 이제 칠 위까지 노릴 수 있는 성적을 이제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 승점을 얻지 못하면서 십 위에서 십일 위로 순위가 내려간 상태입니다. 선발 명단 살펴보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뭐 주력 선수들을 많이 내세웠어요. 이날이 이제 창단 백이십 주년 기념 경기이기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고 경기장 분위기가 뜨거웠는데요. 뭐 최근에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뭐 프랑스의 미드필더, 공격 미드필더죠. 앙투안 그리즈만이 스페인 대표 스트라이커 알바로 모라타와 투톱으로 나섰는데, 뭐 그리즈만 같은 경우에는 일 선과 이 선으로 오가면서 프리 롤로 움직이며 공격을 이끌었고요. 삼 미들로 르마, 코케 그리고 데폴이 배치가 됐습니다. 이 세 선수가 뭐 위치를 바꿔가면서 공격도 하고 압박도 하고 패스플레이도 펼치는 아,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파이브백을 구성을 했는데 왼쪽 윙백으로 카라스코, 오른쪽 윙백으로 몰리나인데, 사실상 이제 카라스코가 왼쪽 윙어에 가깝게 올라가서 공격을 펼치고 몰리나가 조금 수비적으로 이제 기여를 하는, 물론 오버래핑도 하지만 약간 비대칭에 가깝게 움직였고, 쓰리백은 에르모소, 비첼 그리고 히메네스로 구성이 됐고, 골키퍼 오블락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이제 그르비치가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마요르카 같은 경우도 꽤 많은 로테이션을 가동을 했어요. 이강인, 무리키, 은디아이 이 세 명의 선수가 최근에 주전 공격 라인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모두 벤치에서 대기하면서 아브돈 프라츠와 앙헬 로드리게스 그리고 다니 로드리게스가 공격을 구성을 했습니다. 미드필드 라인에도 모를라네스와 바바가 배치가 됐고, 이제 좌우 윙백으로 자우메 코스타와 마페오, 쓰리백으로는 이제 발렌트와 나스타시치, 코페테가 이제 구성이 됐는데, 이 라이오 선수가 징계로 뛸 수 없는 베테랑 수비수이자 팀의 구심점이 이제 빠지는 상태였는데, 여기에 사실 경기 선발 명단에는 발렌트가 있었는데 막상 경기가 킥오프하고 나서는 발렌트도 없었습니다. 아마 이제 웜업 도중에 부상을 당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추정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로 인해 이제 일월 이적 시장에 영입했던 하지카두니치가 센터백으로 선발 출전하고 또 나스타시치, 코페테와 쓰리백 라인을 이루게 됐어요. 아무래도 라이오도 빠지고 발렌트도 빠지게 됐다는 것은 분명히 후방 지역에도 이제 끈끈함이라든지 뭐 노련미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공격 라인 같은 경우도 앙헬과 프라츠의 투톱에 이제 다니 로드리게스가 이제 이선을 좀 지원하는 그런 형태를 좀 펼쳤는데, 그래도 이강인 무리키가 마요르카의 그 공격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빠진 것, 뭐 세트피스 상황에서나 뭐 문전에서 직선적인 플레이로 상대의 수비수들을 흔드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우려가 됐었거든요. 결국엔 이 마요르카의 후반전 좋은 장면들이 이강인 선수가 이제 교체 출전한 이후에 나왔었는데, 삼십사 분 동안 교체 출전해서 뛰면서 이강인 선수가 두 개의 슈팅을 또 기록을 했고, 여섯 개의 코너킥을 처리하기도 했고, 또 두 차례 드리블 돌파 성공이라든지 또 백 퍼센트의 뭐 롱볼 연결, 그리고 세 차례 리커버리를 포함한 경합승률 팔십 퍼센트 등 굉장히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 임팩트를 남기는 활약을 하긴 했습니다. 주중 경기가 아니라 좀 일주일 텀을 주고 좀 경기를 했다라면, 풀핏으로 이제 경기를 소화할 수 있었다면 이강인 선수도 좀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고 또 마요르카의 성적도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들이 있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이번 경기는 아틀레티코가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마요르카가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아틀레티코가 파란색 유니폼을 입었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처음에 창단했던 천구백삼 년 때 입었던 유니폼이 이제 하얀색과 파란색이 이제 교차되는 이런 색깔이었던 것을 착안해서 창단 백이십 주년을 맞이한 이 기념 경기에 그때의 유니폼을 복원하고 또 그때의 엠블럼도 복원해서 특수 제작한 원정 유니폼을 착용하고 경기를 했습니다. 그런 이 아틀레티코의 잔치 속에 오히려 마요르카가 앞서갔거든요. 전반 이십 분에 코너킥 다니 로드리게스가 처리한 것을 배후에서 이제 다 나스타시가 돌아 들어오면서 무려 네 명의 아틀레티코 수비수들을 따돌리고 완전 오픈 찬스, 프리 찬스로 헤더 슈팅을 마무리하는 그런 이제 아틀레티코의 세트피스 수비의 문제를 드러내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게다가 마요르카가 역습하는 팀이다 보니까 이렇게 먼저 골을 넣고 내려서서 잠글 경우에 총공세를 펼치는 아틀레티코의 배후를 좀 흔들 수 있는 좋은 흐름이 될 수도 있었는데, 아, 수비적으로도 좀 이제 말씀드린 컴팩트함이 부족했고 역습 공격 상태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없다 보니까 연결고리가 좀 부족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내려서긴 내려섰는데 상대의 공격에 쉽게 허물어지는 모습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삼십사 분에 아틀레티코가 이제 르마 선수의 과감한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 공세, 반격의 포문을 열었고, 다시 이 분 뒤에는 카라스코가 문전에서 이제 일 차적인 슈팅이 흘러나왔을 때 때린 이 오른발 슈팅이 마페오의 육탄방어에 걸렸는데 이제 마페오의 팔에 맞았다라는 좀 의심이 있었지만 브이에이아르 체크를 통해서 이제 어깨에 맞은 것, 특히 팔을 몸에 붙이고 있던 것이 확인이 되면서 요건 또 그대로 넘어갔어요. 하지만 이렇게 계속 슈팅을 때리니까 뭐 문이 열렸죠. 삼십구 분에 오른쪽으로 이동한 카라스코가 몰리나의 오버래핑에 맞춰서 스루 패스를 넣어줬고, 여기서 몰리나를 향해서 코페테가 태클을 했거든요. 처음엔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는데 역시나 이건 이 장면도 브이에이아르을 통해서 공을 먼저 처리한 것이 확인이 되면서 노피케이로 이제 넘어갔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마요르카 수비가 흔들리고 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전반 추가 시간 이 분에 그리즈만 선수가 왼쪽에서 이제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한 게 라이코비치의 선방에 걸린 이후 다시 그리즈만이 이 공을 잘 잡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본인 쪽으로 수비가 몰리니까 중앙 지역에서 이제 배후로 들어오던 로드리고 데폴에게 패스를 침착하게 밀어줬고, 이 데폴이 프리찬스에서 뒤에서 들어오면서 가볍게 이제 오른발 슈팅을 연결하면서 동점골을 넣고 일 대 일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일 대 일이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무려 칠십삼 퍼센트의 압도적인 볼 점유율을 기록을 했고 슈팅 숫자는 무려 십육 대 일이었어요. 양팀 모두 빅찬스 한 번이 있었지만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슈팅을 바로 골로 연결하는 놀라운 결정력을 보였다고 할 수 있겠고, 그 선제골 이후에는 거의 아무런 장면도 만들어내지 못했거든요. 반면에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개의 슈팅 중에 여섯 개를 박스 안에서 시도할 정도로 이제 공격 전개도 괜찮았고, 또 중거리 슈팅도 일곱 개나 시도할 정도로 또 어느 위치에선지 빠르게 슈팅을 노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득점에 대한 의지, 승리에 대한 의지를 보였는데 일단 하프타임에 마요르카는 또 하나의 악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센터백으로 말씀드린 라이오가 징계로 뛸 수 없었고 발렌트도 갑자기 경기 직전에 선발 명단에서 빠졌는데 나스타시도 몸이 좀 안 좋은지 안토니오 산체스, 원래는 이제 중앙 미드필더, 뭐 측면 미드필더, 풀백을 볼 수 있는 이 선수가 들어갔는데 이게 뭐 전술적인 변화를 주는 거냐 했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바바 선수를 센터백으로 이동시켰는데 바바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수비를 잘하는 선수이긴 하지만 센터백 라인에 내려갔을 때 대인 방어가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결국에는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교체를 하게 된 것이 마요르카의 수비를 더 흔들고 말았는데 실제로 후반 시작 이 분 만인 사십칠 분에 오른쪽 윙백인 나우엘 몰리나가 왼발로 접어서 날카로운 크로스 패스를 올린 것을 모라타가 이제 배후 지역으로 빠져들어가면서 특히 바바가 견제해줘야 되는 상태에서 견제 실패를 하면서 이제 헤더 슈팅을 내주고 말았고 이 헤더 슈팅으로 아틀레티코가 이 대 일로 역전을 하게 됩니다. 전반전에 먼저 골을 넣고도 마요르카가 지키지 못한 것은 결국 전문 수비수가 없는 상태에서 오랜 시간 경기를 해야 했기 때문인데요. 이 장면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틀레티코가 좋은 장면들을 만들었어요. 오십일 분에는 프리킥 상황에서 그리즈만이 왼발로 올린 것을 수비수 히메네스가 헤더 슈팅으로 연계한 게 라이코비치의 선방에 막혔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악재가 마요르카 입장에서 찾아왔는데 아브돈 프라츠가 헤더 경합 상태에서 이제 눈두덩이가 찢어지면서 엄청난 출혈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자 이제 이참에 주전 공격수들을 투입하자 아기레 감독이 이제 오십육 분에 앙헬 로드리게스, 아브돈 프라츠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인 모를라네스를 빼고 무리키, 은디아의 이강인 주전 공격 트리오를 모두 이제 투입을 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이제 뭐 전화위복의 상황을 만들었다, 교체의 계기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에 맞춰서 또 시메오네 감독도 대비를 하게 됩니다. 육십삼 분에 로드리고 데폴과 르마 두 명의 좀 공격적인 미드필드를 빼주고 바리오스와 사울 조금은 젊고 열심히 뛰어줄 수 있고 부딪힐 수 있는 선수들을 투입을 하면서 좀 안정적인 리드를 지키기 위한 플레이를 펼쳤는데요. 그러자마자 사실은 이제 또 좋은 기회가 와요. 그리즈만이 이 상황에서 이선으로 많이 내려와서 플레이를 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과감하게 시도한 왼발 중거리 슈팅이 크로스바를 아슬아슬하게 넘겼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대로 사울과 바리오스가 들어간 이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중원 장악력이라든지 또 공격 전개력이 조금은 떨어졌는데 그 틈을 노리면서 이강인 선수가 연달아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칠십오 분에 왼쪽 하프 스페이스 지역에서 이강인 선수가 패스를 이어받았는데 이때 이 하프 스페이스 지역을 그대로 관통하면서 문전까지 치고 들어가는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게 되거든요. 이때 상대의 미드필더와 윙백이 모두 에워싸면서 순간적으로 아틀레티코의 네 명의 선수가 이강인 선수를 딱 조이는 장면이 나왔어요. 시메오네 감독이 일월 달에 이강인 선수 영입을 원했던 것은 이 선수를 그만큼 인정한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투입됐을 때 그리고 공을 잡았을 때 어떻게 압박할지에 대한 그물을 이미 구성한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특유의 어깨 페인팅과 섬세한 볼 컨트롤 능력 그리고 이제 빠른 결정 능력을 통해서 이 네 명 사이에도 공을 지키고 전진하는 데 성공을 했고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이제 비첼의 몸에 맞고 이제 골대 밖으로 벗어나면서 코너킥을 얻어냈습니다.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한 것, 그리고 비첼이 몸을 던졌다는 상황을 끌어냈다는 것 자체가 이강인 선수의 개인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 장면이었는데요. 그리고 이 장면에 대해서 스페인 전국 스포츠지 마르카가 또 실시간으로 중계하면서 비첼이 이강인의 골을 막았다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정말 그 좋은 buen internada라고 했는데, 이제 이 internada라는 표현이 축구 용어로서 상대 진영을 향해서 공을 잡은 선수가 빠르게 전진했다는 얘기인데, 바로 이강인 선수가 아주 좋은 전진 플레이를 펼쳤고 슈팅까지 했는데 비첼에 의해서 막혔다라고 이제 크게 이제 조명할 정도로 비첼이 몸을 던지지 않았다면 충분히 골이 될 수 있는 장면이었다라는 현지 평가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진 코너킥, 그리고 재차 이어진 공격 장면이 또 한 번 이강인 선수에게로 연결이 됐는데요. 또 한 번 측면에서 공을 잡았는데 이번엔 하프 스페이스에서 조금 바깥쪽, 페널티 area 바깥쪽에서 공을 잡고 돌파를 치고 들어가다가 이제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풀백인 나우엘 몰리나가 막아섰는데, 이 장면에서 또 쉽게 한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서 크로스 한 척하면서 가운데로 접고 들어가니까 순간적으로 수비를 완전히 따돌렸어요. 무려 두 명의 수비수가 이강인 선수에게 속으면서 공간을 내줬고 가운데로 들어가서 오른발 중거리 슈팅을 때렸습니다. 여기서 각도상 왼발로 슈팅하기가 쉽지가 않았던 것도 있고 그럴 경우 타이밍이 늦기 때문이었는데, 이 슈팅은 아틀레티코의 주장이자 베테랑 미드필더인 코케의 몸에 맞고 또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가는 정말 아쉬운 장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연달아서 이강인 선수의 개인 능력을 통해 마요르카가 동점골의 기회들을 만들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코너킥 공격으로 또 한 번 상대 진영에 많은 마요르카 선수들이 진입해 있을 때 역습으로 추가골을 내주고 말았는데요. 바로 칠십칠 분이었어요. 마요르카의 공격이 차단됐을 때 그리즈만이 이 공을 잡아서 배후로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카라스코를 향해 정확한 패스를 공간으로 찔러 넣게 됩니다. 이 패스를 카라스코가 받아서 단독 질주로 치고 들어간 이후 라이코비치 골키퍼까지 여유있게 제키고 밀어 넣으면서 삼 대 일을 만들었고, 이 이후에는 이제 마요르카가 추격의 동력을 좀 잃었다. 경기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경기가 거의 기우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만약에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연달아서 슈팅을 했던 장면 중에 한 골만 들어갔더라면 이 대 이가 되면서 경기 결과 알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 골이 경기를 끝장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제로 시메오네 감독도 이 골 이후 칠십구 분에 모라타와 코케를 빼고 앙헬 코레아와 조프리 콘도비아를 투입하면서 체력 안배 및 수비 굳히기에 나섰거든요. 그 이후에도 마요르카가 좀 공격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했고 또 한 번 이강인 선수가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바로 후반 추가 시간 이 분이었어요. 이번에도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고 나우엘 몰리나와 일 대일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 몰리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가 우승할 때 주전 오른쪽 풀백이었고 또 올 시즌 아틀레티코에 합류한 이후에도 굉장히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측면 수비수인데 이강인 선수가 개인 능력으로 일 대일 마주할 때마다 속이고 제치고 뭐 돌파하는데 계속 성공을 했어요. 이 장면도 이강인 선수가 멈춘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흔들면서 공을 빼내고 빠져나가고 또 태클까지 들어왔는데 이걸 넘어서면서 제쳐버렸고, 거기에 이제 바리오스가 커버 플레이를 해서 내려왔는데 이 바리오스까지 제쳐내면서 문전 안쪽으로 진입을 했고, 여기서 수비가 너무 많으니까 바깥쪽에 대기하고 있던 무리키에게 패스를 내줬는데 이 패스가 이제 수비수에게 차단이 되면서 끊기긴 했지만 이 장면 역시 이제 마르카에서는 jugadón이라는 표현을 썼죠. Jugadón de 강인리. 이 jugadón이라는 게 juego, jugar, 이제 플레이라는 뜻, 축구에서 공을 다루는 플레이를 스페인에서 juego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jugadón은 그 플레이 중에서도 대단했다. 결국에는 이제 이강인 선수가 대단한 장관의 플레이를 펼친 선수다라고 하면서 se marcha de 몰리나, 몰리나를 제쳐버렸다. 그리고 좋은 패스를 했는데 동료가 받지 못했다. 동료가 슈팅하지 못했다. 라고 이제 소개를 하게 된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팀적으로는 아틀레티코의 완패를 당했지만 이강인 선수의 개인적인 플레이는 좋았고 또 개인적인 평가는 좋게 유지됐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 마요르카 삼십일 라운드 경기 패배로 남은 경기는 딱 일곱 경기입니다. 오월 이일 화요일 새벽 두 시에 삼십이 라운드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아틀레틱클럽 빌바오와의 홈 경기고요. 이 경기를 이긴다면 그래도 다시 한번 마지막까지 최소한 컨퍼런스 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희망을 살 수 있게 되고요. 레알 마드리드를 꺾으면서 돌풍의 팀, 매우 주목받는 팀이 된 지로나와의 원정 경기는 오월 오일 금요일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킥오프합니다. 그리고 카디스와의 홈 경기 경기 시간도 확정이 됐는데요. 오월 십삼일 토요일 새벽 네 시에 킥오프하게 됩니다. 마지막 네 경기는 알메리아, 발렌시아, 바르셀로나, 라요 바예카노와의 경기인데요. 이후 경기들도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 또 이강인 선수의 활약상과 현지 반응, 또 이어지는 이적설 소식까지도 한준티비에서 꼼꼼하게 그리고 빠르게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